세팅은 마이다스 Meshfree라는 제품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 파일을 열어봐야겠죠. 새 파일을 클릭합니다. 새 파일을 클릭한 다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해석 케이스를 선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Meshfree에서는 해석 조건을 정의하기 전에 어떠한 해석 케이스, 즉 어떠한 해석 종류로 해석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해석 종류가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고요. 저희가 앞단에서 열전달 그리고 열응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열응력이라고 하는 해석은 열전달 해석을 하고 그 결과를 기반으로 선형정적으로 해석을 하는 연속적인 해석을 할 수 있는 해석 종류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전체적인 열전달, 즉 열 분포 결과를 모를 경우라면 이 열응력을 통해서 구조물의 변형과 응력을 확인해야 되는데요. 지금은 가정 자체가 이미 구조물의 온도 분포는 알고 있다는 가정이기 때문에 별도의 열해석, 즉 열전달 해석 필요 없이 바로 해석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응력을 확인하기 때문에요. 열응력 해석과 열전달 해석이 아닌 선형정적 해석을 이용할 겁니다. 클릭하시고요. 형상을 불러와야겠죠. 형상 불러오기를 클릭합니다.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는 샤프트를 통해서 시연을 하려고 했었는데 보다 좀 더 현실적인 모델을 선택하기 위해서 칩이라고 하는 모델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예, 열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보드 위에 칩이 올라가는 현상, 칩이 올라가는 모델들을 생각해서 저희가 모델링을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이것들은 다 칩에 연결된 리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칩의 구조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모델링을 단순화시켰다는 것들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모델을 불러온 다음에는 해석 조건을 클릭해서 프로그램상에서 해석 셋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재료부터 시작해서 쭉 아이콘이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Meshfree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해석 케이스를 선정하면 그 해석 케이스에 해당하는 조건들만 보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아이콘이 보이지 않고 꼭 필요한 아이콘만 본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예, 그러면 재료를 선정해 볼까요? 제가 요 다리에 해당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클릭하신 다음에 마우스로 우클릭해서 재료를 선정하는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버튼을 눌러서요. 제가 종류 중에서 Copper and its alloy라는 걸 통해서 얘가 브라스라고 하는 재질, 브론즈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론즈를 선택하시게 되면 해당하는 열팽창계수 정보가 정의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고 탄성계수, 푸아송비, 즉 구조물의 변형을 계산하실 수 있는 필수적인 재료 물성치가 들어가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셔서 셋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재료 정의가 끝났고요. 나머지 파트 3개만 저희가 간단하게 재질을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를 해서 얘 또한 Copper and its alloy를 통해서 이번에 copper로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pper에도 재료 물성치 DB가 다 들어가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V체크를 하셔서 전체적인 모델의 재료를 정의했습니다. 여기서 정의하는 방법이 기하 형상을 클릭해서 우클릭해서 재료를 정의하는 방법도 있지만 프로그램상에서 아이콘을 클릭해도 재료를 정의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미 재료 정의가 다 끝났기 때문에 각 파트마다 어떤 재료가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접촉입니다. 접촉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두 개 이상 파트 간의 연결 구조물에 대해서 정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칩에 같은 경우는 모든 파트가 다 붙어 있다는 가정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모든 파트가 일체거동이라는 어셈블리로 되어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을 정의할 때 처음에 모델링을 불러오는 과정을 돌이켜 보시면 형상 불러오기에 보시면 바닥 쪽에 접촉면 찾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이 된 상태로 불러왔기 때문에 이미 프로그램상에서 거리가 0인 파트 간에는 일체거동이라는 접촉, 즉 잘 붙어 있다라는 접촉이 자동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상 왼쪽 화면을 보시면 이미 접촉이 각 파트 간에 잘 되어 있는 것들을 클릭해서 보시면 나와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접촉 기능도 편의 기능을 이용하면 별도의 과정 없이 바로 해석 세팅들이 진행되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는 구속 조건을 정의하는 건데요. 이 칩이 보드에 납땜되어 있기 때문에 납땜되어 있는 위치를 구속 조건을 통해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조건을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속 조건을 클릭하시고 납땜이 될 위치인 칩의 바닥 부분 다리들을 하나씩 하나씩 클릭을 해줍니다. 구속 조건이라는 거는 이 구조물의 구속 조건을 정의한 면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V체크를 하시면 고정 구속을 정의했었고요. 예, 이제 이 칩이 그 보드에 얹어져 있고 그 보드가 챔버 안에 일정한 온도가 유지된 상태에서 승온되는 과정들에 대한 열변형을 계산합니다. 그러면 일단 챔버 안에 초기 온도가 있겠죠. 그래서 초기 온도라는 하중 조건을 통해서 실제 시작 온도 값을 정의해 주게 됩니다. 시작 온도를 25도라고 했을 때 우리가 25도로 V체크를 하면 확인 버튼 눌러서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은 전체적으로 구조물이 100도까지 오른다 라고 한다면 온도 하중을 통해서 전체 구조물을 선택하신 다음에 100도라고 하는 하중값을 집어넣게 됩니다. 이건 무슨 의미냐면 이 구조물이 챔버 안에 있고 챔버가 25도부터 100도까지 승온했을 때 이 구조물 전체가 균일하게 100도라는 온도를 가정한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때문에 온도 하중을 통해서 100도라는 것들을 정의를 했고 V체크를 해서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네, 그러면 모든 세팅은 끝났습니다. 어떠신가요? 좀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러면 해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석을 하기 위해서 해석 실행 버튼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세팅들을 이제 조합해서 해석 결과를 도출해 주게 됩니다. 네, 해석이 끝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전체적인 변형 결과들이 먼저 나왔는데요. 여러 가지 해석 결과들이 도출이 되게 됩니다. 해석 결과로는 변위 결과나 응력, 변형률, 또한 각 방향변의 변이들에 대해서 결과를 얻어보실 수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변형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애니메이션을 한번 클릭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열변형이 되게 되면 바닥은 지금 보드와 붙어있기 때문에 변형되지 못하지만 이 칩의 몸체는 이렇게 볼록하게 변형되는 것들을 보실 수 있고, 그 변형 과정에서 리드가 이렇게 변형되는 형태를 같이 띄는 것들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얼마만큼 변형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제가 최대 최소라는 버튼을 클릭해 보면 이 구조물이 변형되는 양을 표시해 주게 됩니다. 제가 지금은 지수 포맷으로 표기된 이 변형량들을 소수점으로 표현을 바꾸기 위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고정으로 바꾸신 다음 소수점 자리를 셋째 자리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0.03mm, 예, 변형이 좀 크죠. 제가 이제 재료 물성치를 좀 임의적으로 선정을 하다 보니까 변형량이 좀 크게 발생했습니다. 실제로는 거의 변형이 없을 겁니다. 0.03mm도 사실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변형인데 지금 화면상에 보시면 변형이 엄청 크게 된 것처럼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거는 저희가 변형을 좀 과도하게 표현했습니다. 즉 스케일을 좀 키워서 본 거고, 실제 스케일을 놓고 보면 예, 이렇게 실제 스케일을 놓고 본 거고요. 이때 애니메이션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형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시겠죠? 이래서 우리가 스케일을 키워서 보는 겁니다. 스케일을 키워서 보게 되면 변형이 어떻게 되는지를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스케일을 곱하기 1 정도로 올려보면 다시 애니메이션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변형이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가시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이때 리드가 어떻게 변형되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서 응력을 좀 크게 받겠구나 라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해석 결과 중에서 우리가 응력 결과들을 통해서 이 구조물이 안정성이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겠죠. 제가 응력 결과를 보기 위해서 본미세스 응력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변형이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응력도 매우 작게 나타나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애니메이션을 클릭해 보시면 가운데 있는 몸체는 전체적으로 변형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변형을 하는데, 이 리드가 그 변형을 막기 위해서는 리드에서 응력이 걸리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응력이 걸리는 형태들이 이렇게 나온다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좀 정리해 보면 구조물이 챔버 내에서 일정한 온도로 승온될 때 이 구조물 또한 그 승온되는 온도 분포를 따라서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우리가 열전달 해석 없이 열변형 해석을 바로 해석하실 수 있었고요. 이 열변형 해석은 선형 정적 해석을 통해서 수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해석한 결과물들을 보시면 전체적인 변형량들과 응력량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제가 실제 크기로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이렇게 해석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상에서 mesh를 짜지 않고 어떻게 해석했는지 보기 위해서 우리가 그리드 정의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Meshfree에서는 별도로 메쉬 작업을 하지 않고 그물처럼 그리드를 생성하고 생성된 그리드를 기반으로 해서 그 안에 있는 형상들을 계산하는 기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몸통 부분, 즉 이제 칩 부분도 이렇게 그리드가 쌓여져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또한 다리 부분도 그리드가 쌓여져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각 파트마다 그리드가 생성되어 있고요. 생성된 그리드 안에서 형상이 있으면 계산을 하고, 형상과 그리드 사이에 이렇게 좀 일부만 겹쳐진 부분들은 그 일부만 겹쳐진 부분에서만 해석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해석 결과를 원활하게 뽑아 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나 좀 설명을 드리면 그리드에 설정하는 것들은 사용자가 별도로 지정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그리드를 좀 조밀하게 놓고 싶다 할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그리드 정의를 따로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드를 제가 한 1mm 정도만 놓겠다라고 하면 미리 보기를 통해서 이렇게 그리드를 따로 지정하실 수도 있고요. 이거를 뭐 0.5mm로 줄이겠다. 그러면 좀 더 그리드가 작아지는 것들을 가시적으로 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그리드의 사이즈에 따라서 해석 결과가 조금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그리드를 좀 더 조절하시면 좀 더 해석 결과가 좋게, 즉 정답에 가깝게 나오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해석 결과에서 우리가 전체적인 변형량 그리고 응력량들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것들은 저희가 이제 그리드라는 것들을 통해서 계산할 수 있다는 것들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이로써 열전달 해석 없이 온도 분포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선형 정적 해석을 기반으로 해서 열응력 해석, 즉 열변형을 해석하는 결과들을 살펴보는 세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예, 이상으로 세팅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